안녕하십니까, 대빵 형님입니다. 오늘 여기 구미시 신평동 신평시장 이 순대국밥집 골목, 오래된 구미에서는 제일 오래된 시장 아니겠나 싶습니다. 이게 전부 순대국밥집하고 어디지? 고기 보글보글보글, 와, 돼지고기 삶고 있다. 근데 빙글빙글 뒤에 길인데 이건 아닌데, 이거 어디지? 이쪽이네. 삼복식당 돌솥밥이 이거 가네. 이런. 안녕하세요, 대빵형입니다. 오늘 삼복식당 왔습니다. 삼복식당 신평시장에 삼복식당에 왔습니다. 오늘 비가 조금 내립니다. 어제부터 이틀째. 오늘 점심때 요 마트 한번 갔다가 요 돼지국밥과 돌솥밥이 같이 나오는 식당입니다. 삼복식당. 여기가 아마 유명합니다. 이쪽에서는 보니까. 그래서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맛있다고. 그래서 오늘 이게 점심 맛있게 먹고 배부르게 먹고 오늘 또 출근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물이 많네. 이거 고추 다대기. 이거는 뭐야? 배추 겉절이네. 부추 겉절이. 상추 부추 겉절이. 상추. 아, 맛있겠다 이거. 오, 이거 김치 하나 있고요. 이거 뭐 비슷합니다. 딴 데에도 다 이렇게 주는데 여기 특징이 요거 돼지머리 눌린 걸 주는 거네, 이 집에. 요거 맛있겠다. 요거 좀 먹고, 깍두기 요래 있고요. 요거 뭐 새우젓. 새우젓이 크네, 커 생각보다. 오, 마늘 다대기 엄청나게 줍니다. 듬뿍듬뿍 넣어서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빨간 다대기 듬뿍듬뿍. 한번 먹어볼까? 과연 매울까 매울까?
적당하네. 아우, 매워. 와, 청양고추 대박이다. 와, 맵다. 양파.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는 감수해야죠. 돌솥밥이 중요합니다. 순대국밥에 섞어국밥에 돌솥밥. 다른 데는 부추가 대박 큰 걸로 막 주는데 까만한 큰 걸로. 이거는 진짜로 애기네, 애기. 진짜 이거.
잠시만요.
식감도 좋고.
조금 기다려주세요.
상큼하네, 진짜. 예, 살아있네. 애기 부추에. 새우를 올려서 돼지머리. 아, 겉절이 이거. 괜찮네. 와, 순대가 도톰하네. 순대가 도톰하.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아, 김 막 바로 흐릅니다, 바로.
밥은 한 1.
와, 새우젓을 좀 넣고 국물이 뽀얗습니다, 이게. 뽀얀 국물에다가 조금 더 푹 끓인 듯한 그런 국물 색깔.
간을 봐서.
다대기를 좀 넣어볼까? 오, 색깔 나온다. 드디어 밥 나왔습니다, 밥. 돌솥밥. 오, 오, 돌솥밥 좋다. 그리고 쭉 붓고 요건 한 10분간 놔두겠습니다. 국밥 다 먹고 이제 요거 입가심으로 숭늉 뚜껑을 덮어놓고 새우를 올려서 돼지머리. 아, 겉절이 이거. 괜찮네. 와, 다 먹겠나? 아, 뜨거워. 와, 뜨겁다. 와, 돌솥밥 물르니까 뜨거움이 두 배 돼가지고 지금. 와, 와, 큰일 나겠습니다. 잘못 먹다가는, 잘못 생각했다가는 그냥 뒤겠어. 겉절이도 많이 주시네. 추가로. 와, 다르고 약간 흰색에서 약간 노릿노릿한 색깔. 잡냄새는 안 납니다. 고기가 다양한 부위가 들어갔는데 섞었는데 섞어지 그 국밥인데도 냄새는 안 납니다. 깔끔하네.
하고 2인석 나가는 그리고 3분 예약 오셨습니다.
딱 좋네, 딱 좋아. 뭔가 이유가 다 있어. 이게 주는 이유가. 와, 깍두기하고도 뭐도.
하고나 돼야 하나 봐요.
또 맛있고. 숭늉에
잠시만요.
잘 먹고 갑니다. 땀도 막 삭실 흘리고. 요거 돌솥밥하고 여기 완전히 궁합이 따봉따봉 따따봉 좋습니다. 겉절이도 맛있고 든든합니다. 이제 땀도 흘리고. 와, 이제 좀 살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맛있네요. 여기 돌솥밥 따로 주니까 너무 good이네, good. 이만 갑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부탁 좀 하겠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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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잘해주더라고. 충성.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